부관인 헬무트 랑 대위와 라로슈 기용에 있는 자신의 사령부로 미친듯이 고속 질주하는 롬멜. 굿우드 작전 당시 몽고메리가 동원한 전차의 숫자는 무려 1100대. 이에 맞서는 독일군 전차는 377대. 흔히 2차 대전은 우리와 별 관련이 없는 다른 나라에서 벌어진 전쟁이 아닌가. 아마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와 무척 관련이 많은 전쟁이었고 현재까지도 우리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2차 대전의 결과물이 바로 한반도의 분단을 가져온 38선이기 때문입니다. 1944년 6월에 벌어진 너무나 극적이었던 지상 최대의 작전, 노르망디 상륙작전 또한 우리와 매우 관련이 깊습니다. 6.25 전쟁에서 극도로 불리했던 전황을 한 번에 뒤집은 인천 상륙작전, 노르망디 상륙작전도 서부 유럽이 전부 독일군 손에 있던 상황에서 연합군 승리에 반전을 가져왔던 극적인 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관련이 깊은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앞으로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하게 된다면 또다시 대규모 상륙작전이 벌어질 확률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한반도와 같이 중심이 짧은 국토에서는 적이 강력하게 방어하고 있는 곳이 아니라 적의 뒷마당에 갑자기 대규모 병력을 보내는 것이 전세를 뒤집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북한군은 나름대로 상륙작전에 대해 꾸준한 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국군 해병대가 동해에서 상륙작전 연습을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와 매우 관련이 깊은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미 채널에서는 롬멜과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대한 주제로 다양한 컨텐츠를 방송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 아직 다루지 못했던 이야기가 남아있습니다. 1944년 6월 6일 20시 디데이의 그날 늦은 저녁, 롬멜은 마치 목이 뒤로 젖혀져 날아가 버릴 것 같은 속도로 자신의 본부 라로슈 기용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때 롬멜의 부관 헬무트 랑 대위의 증언. 나는 롬멜이 주먹으로 자신의 손바닥을 내려치며 이렇게 외치는 것을 목격했다. 역시 내가 항상 옳았어. 기갑부대를 해안에 가까이 배치해 두었어야 했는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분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몽고메리가 알기만 해도 그는 오늘 밤 아무 걱정 없이 잘 수 있을 거야. 그렇습니다. 이 컨텐츠의 제목, 롬멜, 그는 언제나 옳았다. 이 말은 롬멜이 스스로에게 한탄하며 한 말이었습니다. 롬멜이 기갑부대를 해안에 가까이 두었어야 했다는 말. 롬멜의 이 주장은 절대적으로 옳은 말이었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구독자 여러분께 그 말이 왜 옳았는지 그 증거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노르망디 상륙 성공 후 계속해서 벌어지는 전투에서 몽고메리가 왜 그렇게 연합군인 미군에게 원망을 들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했던 롬멜의 마지막 승리에 이르기까지 노르망디 상륙작전과 롬멜에 얽힌 최후의 비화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다룬 영화나 게임에서 항상 단골로 나오는 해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마하 비치. 오마하 비치는 미군의 담당 지역. 그런데 상륙 당일 가장 큰 피해가 발생한 지역이 바로 이 오마하 비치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해변, 유타, 주노, 골드, 소드비치는 상대적으로 상륙하기가 쉬웠습니다. 이 해변들을 지키던 독일군은 의외로 저항이 미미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들 부대들이 기계화되어 있지 않은 알보병이었고 소련군 포로로 구성된 동방부대가 절대 다수인 약체 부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마하 비치에서의 상황은 180도로 달랐습니다. 미군은 상륙하자마자 해안에 주둔 중인 독일군 정예사단을 상대하게 된 것입니다. 이 부대는 독일군 제352사단. 이들은 동부전선에서 경험을 쌓은 베테랑 부대. 오마하 비치에서 미군은 독일 352사단의 근접 사격으로 인해 해안에 고착되게 됩니다. 전차를 지나가게 만들 통로도 개척할 수 없었고 독일의 MG42에 무더기로 당하고만 있는 그런 상황.
급기야는 아예 후퇴를 해야 하는가 고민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처하게 됩니다. 앞서 언급했던 롬멜의 주장이 옳았었다고 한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상륙 중인 미군이 경험 많은 보병부대에게도 그렇게 큰 희생자를 냈을 정도라면 롬멜의 주장대로 독일군 내에서 가장 강력한 부대인 기갑부대를 해안 가까이에 배치해놨다면 어찌 되었을까? 연합군이 가장 약할 때는 그들이 상륙하고 있을 때다. 때문에 우리의 가장 강력한 부대가 그때 공격을 가한다면 우리는 연합군을 저지할 수 있다. 오마하 비치에서는 후퇴까지 고려할 정도로 커다란 희생을 치렀던 미군. 그런데 허접한 독일군 부대가 지키고 있던 다른 해안에서는 비교적 쉽게 상륙을 완료한 이 사실이야말로 롬멜이 옳았다는 절대적인 증거였습니다. 일전에 아이젠하워 장군에 대한 컨텐츠에서 전투에 참가하지 못해 괴로워하던 아이젠하워를 위로하며 패튼이 했던 말. 아이크, 전쟁에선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몰라. 언젠가 자네는 나와 함께 싸우게 될 거야. 패튼의 그 말처럼 전쟁이란 정말 예측할 수 없는 돌발 상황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롬멜이 부인의 생일 축하를 위해 자리를 비우고 독일에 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롬멜은 부인의 생일만 축하하러 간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히틀러를 만나러 간 것이었고 실제로 히틀러와 면담 약속까지 잡았습니다. 면담의 목적은 바로 기갑부대 해안 배치. 롬멜은 자신의 의견을 무슨 일이 있어도 관철시킬 생각이었고 기어코 히틀러와 담판을 지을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히틀러와 롬멜의 사이는 각별한 관계였기에 롬멜은 자신의 의견이 받아들여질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만남은 아예 불발됩니다. 약속 전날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시작되었고 롬멜은 히틀러와의 면담 약속을 취소하고 본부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1944년 6월 6일 아침 10시 30분 부관인 헬무트 랑 대위와 라로슈 귀영에 있는 자신의 사령부로 미친듯이 고속 질주하는 롬멜. 롬멜은 날아다니는 연합군 항공기를 피해 원수의 체면도 버린 채 몇 번씩이나 수풀이나 잡목림 한가운데로 뛰어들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롬멜이 본부로 미친듯이 달려가고 있던 이 시각, 롬멜이 두려워하던 최악의 상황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기갑부대를 해안에 배치하자는 주장을 한 사람은 오직 롬멜 혼자뿐이었습니다. 롬멜과는 다른 의견이었던 서부전선 총사령관 룬트슈테트. 그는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끼고 총통지휘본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당장 12SS 기갑사단과 기갑교도사단을 노르망디로 출동시키도록 허락해 주시오. 지금 총통은 주무시고 계시오. 그 기갑사단들은 마음대로 이동시킬 수 없어. 총통의 허락이 있어야 하오. 그럼 그를 깨우시오. 하지만 총통을 깨우지 못하는 요들. 결국 히틀러가 잠에서 깨어 기갑부대 출동을 승인한 것은 오후 4시. 하지만 진실을 말하자면 히틀러가 늦잠을 자던 말던 이미 독일군은 끝났습니다. 연합군 전폭기들은 노르망디로 오는 모든 경로의 상공을 벌떼처럼 날아다니며 사시사시 감시하고 있었고 그 어떤 바퀴 달린 물건이라도 노르망디로 다가온다면 모두 박살낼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연합군은 상륙에는 성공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더 큰 고생이 시작됩니다. 브래들리가 지휘하는 미군은 보카주 전투, 즉 생울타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미군은 오마하 비치 남쪽 보카주 지역을 돌파하기 위해 치열한 격전을 치르고 있었는데 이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 바람에 셰르부르 점령은 계획대로 달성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국군의 몽고메리도 아직 캉을 점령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안에 상륙할 때만 해도 1만 명이 채 안 되던 사상자 숫자가 어느새 3만을 넘어서는 상황. 연합군의 목표 달성은 미군과 영국군 할 것 없이 모두 늦춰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1944년 6월 27일 브래들리의 미 제1군은 셰르부르를 점령하며 드디어 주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연합군 총사령관 아이젠하워는 스트레스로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는 몽고메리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캉 점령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몽고메리가 그에게 호언장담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몽고메리는 여전히 성과가 없었습니다. 몽고메리가 돌파구를 열어야 파리로 향하는 최단거리의 통로가 열리게 된다.
그 돌파가 실패했기 때문에 우리 미군이 파리로 가는 통로를 여는 부담을 안게 됐다. 대체 영국군은 뭘 하는 거지? 그러나 이때 나온 몽고메리의 발언은 사람 좋은 아이젠하워조차 이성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분명히 커다란 역할을 하고 있다. 우리 영국군이 롬멜의 기갑부대를 우리 쪽에 묶어두고 있기에 브래들리가 셰르부르를 점령한 것이다. 뭐라고? 그가 독일 기갑부대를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브래들리가 돌파구를 열 수 있었다고? 몽고메리는 캉을 눈앞에 두고 한 달 넘게 시간을 끌었습니다. 오죽하면 영국 수상 처칠조차 작전이 빨리 진행되지 않는다고 몽고메리를 향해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더 참을 수 없게 된 아이젠하워는 몽고메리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전선이 교착 상태에 빠지지 않도록 가능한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진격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동안 최대의 지원을 받아가면서도 당신이 맡은 구역에서 제대로 된 총공세를 해보지도 못했어. 계속되는 압박에 드디어 몽고메리는 결단을 내립니다. 1944년 7월 18일 굿우드 작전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목표는 캉. 캉을 반드시 점령하겠습니다. 대신에 대대적인 공중폭격을 요청합니다. 몽고메리의 요청대로 연합군의 전 폭격기가 캉의 독일군 진영에 무려 6,000톤에 달하는 폭탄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몽고메리는 엘 알라메인 전투 승리 때도 그랬지만 전략과 전술이 아닌 압도적인 물량으로 승리를 거두는 스타일이었습니다. 굿우드 작전 당시 몽고메리가 동원한 전차의 숫자는 무려 1100대. 이에 맞서는 독일군 전차는 377대. 서부전선 최대의 전차전이 이때 벌어졌고 영국군은 무려 최대 500대의 전차를 파괴당했습니다. 그리고 독일군은 최대 약 100대의 전차를 잃었습니다. 결국 몽고메리는 작전 시작 3일 만에 작전을 중지시킵니다. 이토록 엄청난 희생을 치렀지만 영국군이 진격한 거리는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진격한 거리는 불과 8에서 10km였습니다. 하지만 이때 롬멜은 이미 전장에서 사라진 상황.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굿우드 작전 바로 전날인 7월 17일 롬멜은 영국군 정폭기에 중상을 입었고 굿우드 작전이 시작되었을 때는 이미 병원에 입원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롬멜은 자신의 숙적 몽고메리와 벌인 마지막 전투 굿우드 작전에서 승리했다고 봐도 무방했습니다. 병원에 있는 롬멜이 어떻게 승리했단 말인가? 당연히 이런 의문이 드실 것입니다.
당시 굿우드 작전에서 영국군을 막아낸 공적으로 중령으로 승진한 폰 루크 소령. 그가 전투 후에 남긴 말. 롬멜의 꼼꼼한 대비로 영국군은 패배했다. 굿우드 작전은 롬멜 사전 대비의 걸작품이었다. 나는 전투가 끝나고 나서야 롬멜 원수가 타고 가던 차가 폭격을 당해 그가 심하게 부상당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나는 믿기질 않았다. 그는 우리에게 불사신과 같은 존재였기 때문이다. 롬멜, 그가 7월 15일과 17일에 우리 군단 지역의 방어 태세를 확인하러 온 것이 기억난다. 롬멜은 몽고메리의 공격을 예상했고 그의 지도하에 미리 구축해놓은 방어선은 몽고메리의 공격에 무너지지 않았다. 결국 롬멜은 오랜 숙적 몽고메리가 곧장 파리로 진격하는 것을 막아낸 셈이다. 이것은 우리의 롬멜, 그의 마지막 승리였다.